제주도 가는 날입니다. 저 빼고 애들만 신났죠? 보소, 이거 야무지게 짐 챙겨놓은 거 보세요.
야무지지 않았어.
응? 아빠는 일하는데 애들은 제주도 놀러 갑니다.
뿅.
가자.
챙겼나? 응.
왔습니다. 다 왔어요.
올릴 수 있어, 그거?
잘 갔다 오세요.
네.
네.
집에서 가까워서 금방 왔네요.
홍장이가.
몇 분 걸렸냐? 이십 분도 안, 한 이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. 다 왔어! 다 왔어요. 짐 내립니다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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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 왜 보고만 있어? 나 카메라, 카메라.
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.
잘 갔다 와.
잡게, 어디?
음, 안아.
홍장이가.
라유라, 너도 안아줘.
나 못 만나, 이제.
저희라, 잘 갔다 와,
아.
응.
엄마도.
갔다 올게요.
어.
안녕. 국내선 앞에서 이러니까 좀 그런데?
일요일날 보자.
아.
일요일날 봐.
잘 챙겨 먹.
재밌게 놀다 와.
음.
어, 밥 잘 챙겨 먹고. 어, 엄마 말 잘 들어. 어, 갈게. 음.